창세기 1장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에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1장을 읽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로고스는 말씀입니다. 즉, 말씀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말씀은 영이신 성부 하나님의 본체 형상이시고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접촉점이 되시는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그 아들에게 우주의 창조로부터 마지막 심판까지 모두를 맡기셨고 성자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이심으로 그 말씀으로서 모든 세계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스스로 계신 분이신 하나님은 능히 그 뜻대로 단지 말씀으로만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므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온 우주가 큰 것부터 아주 세세한 것까지 그 말씀대로 창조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말씀이 틀림이 없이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십니다. 어떤 존재도 창조주의 앞에서 이의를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창조된 피조물들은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계획대로 이루어 놓으신 후 보실 때 하나님의 의도와 맞서서 선하다고 여기신 것입니다. 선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중 하나인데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그 선과 합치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심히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데 이 아름다운 우주 만물이 우리로 인해서 일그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물을 만드셨고 하나님 말씀 따라 그대로 이루어졌고 창조된 피조물들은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절에서 그 아들에게 우주의 창조로부터 마지막 심판까지 모두를 맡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스스로 계신 분이신 하나님은 능히 그 뜻대로 단지 말씀으로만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으시다고 출애굽기 3장 14절과 또 시편 33장 6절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로 5절 말씀에 보면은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빛은 파동설이지만 또 파동설과 입자설이지만 어쨌든 빛은 원래부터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그 모든 것을 밝히시기 위해서 빛을 창조하셨고 또한 지구의 밝음과 에너지를 공급하시기 위하여 태양으로부터 빛이 비치게 하셨습니다. 빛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을 확인할 수 없고 에너지가 없어 아무 움직임도 있을 수 없습니다. 빛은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식물의 엽록소가 빛을 받아 그 에너지로 영양소를 생산하고 그것을 섭취함으로 다른 모든 동물까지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따라서 빛은 모든 생명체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생명체를 창조하시면서 생명체의 에너지를 공급하시기 위하여 빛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빛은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하나님은 빛으로 생명의 근원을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어둠의 세력 아래서 우리는 주님의 빛이 되었습니다. 빛은 공명정대한 의로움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빛의 갑옷을 입었은즉 모든 사람이 바라보는 위치에 있으므로 세상이 모범이 되어야 하고 빛의 자녀로서 세상의 어두운 모든 것을 밝혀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빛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또 빛의 자녀라는 것은 또 예수님을 믿는 그런 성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빛을 창조하시고 빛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또 우리의 빛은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여기에서 빛은 하나님이시고 빛 대신 하나님, 즉 하나님은 또 말씀이시고 말씀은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상기해야 되겠습니다. 즉 말씀드려서 생명의 말씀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31절 말씀에 심히 좋았더라고 하셨는데 심히 좋았더라는 창조하신 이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인간의 창조에는 심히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또 인간 창조의 뜻대로 사명을 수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하나도 빠짐이 없이 창조하셨는데 그것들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견고하게 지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혼돈하게 창조하시지 않았으므로 현재 우리가 보는 혼돈과 무질서는 자유의지를 선물로 받은 인간의 잘못으로 인하여 생겼다는 것을 열대 우림의 남벌과 환경오염 등의 결과를 통하여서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보시기에 좋은 세상으로 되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창조에 꽂힌 인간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창조하신 만물을 다스리는 역할을 위하여 특별히 영혼을 불어넣어 산 영이 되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은 만물을 다스리도록 부여하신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심히 좋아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가 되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창조주의 마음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또 인간 창조의 뜻대로 사명을 수행해야 됩니다. 인간 창조 시에 부여하신 사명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아름답게 다스리는 것인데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인간 자신뿐만 아니라 자연까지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주의 영을 받아 땅을 새롭게 하는 사명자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아이를 낳지 않고 결혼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사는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말씀으로 명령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결혼을 하고 또 말씀 따라 살아야 되고 또 자녀를 낳아서 키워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서 성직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자면 결혼을 굳이 안 해도 되지만 그 위에는 모두 다 결혼을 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땅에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생육하고 번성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생명인 것입니다. 빛 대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 따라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말씀 따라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아멘.